자, 코로나 때문에 만화방을 못 가가지고 이 만화 안 보는 대신에 이제 요거를 자, 봅니다. 그래서 그 김승옥 문장이 이청준의 문장보다는 좀 더 흡입력이 있는 것 같다라는 식의 이제 그 언급을 주신 학생이 요거를 얘기를 해서 제가 이거 지난 학기에 김승옥 수업할 때 이번에 읽을 거야 하고 이제 샀고 샀다가 못 읽은 이제 소설인데 아마 제가 이 이청준 소설을 안 읽지는 않았을 거고 읽었는데 내용이 기억이 없거나 뭐 이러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 근데 좌우지간 그 논문들을 쭉 읽어보니까 이 국문학자들이 이거 많이 써요. 논문. 예, 논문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그 우리 이번에 읽은 병신과 머저리하고도 비교를 많이 하는데 아우 뭐 너무 긴 거예요. 왜 이렇게 길게 쓰셔가지고. 근데 이거 지금 되게 긴데 이백육십일에서 백삼십삼 쪽이면은 어, 백 쪽이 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요즘 판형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단행본으로 그냥 하나를 따로 내도 되는 <laughs> 그런 분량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 진짜 수업 시간에 제출을 하셨거나 이러면은 다 고치라고, 중복되는 내용 너무 많으니까 발라내라고 막 했을 것 같은 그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스토리에 비해서 일단은 분량이 너무 많다는 게 이제 저의 불만인데요. 우리가 근데 이제 이청준 소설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져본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이제 고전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읽고 공부해야 되는 이제 그런 텍스트인 거죠. 억울하면 다 출세하시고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보다 엄청나게 길게 쓰고 수다가 수다가 진짜 이만한 수다가 없는 도스토옙스키도 저희가 다 읽고 마침표 하나 뭐 구두점 쉼표 하나도 빼먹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번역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자, 그렇게 되도록 하시고, 자, 이게 또 비교가 많이 되는 게 병신과 머저리랑 이거 나름대로 또 액자식 소설인 거예요. 이제 주인공이 소설가여가지고. 근데 제가 진짜 너무 길어갖고 스킵해갖고 읽었는데 이거는 스킵해서 읽어주는 게 오히려 예의인 것 같은 그런 소설이더라고요. 자, 첫 문장은 아무리 깊은 취중의 일이었다고는 해도 그날 밤 내가 박준을 대뜸 내 하숙방까지 끌어들이게 된 데에는 어딘지 꼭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다. 첫 문장 좋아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이런 거를 저기 뭐지 더 읽고 싶게끔 만들어서 저도 이제 더 읽은, 읽은, 읽은 거였는데 나는 누구고 박준은 누구인가. 그 다음에 취중이었다. 술에 취했다. 그 다음에 대뜸 내 하숙방까지 이 사람이 이제 들어온 거예요. 그 또 하숙방, 자취방 이런 게 얼마나 내밀한 공간이에요. 되게 비좁고. 근데 이거 칠십 년대에 쓴 건데 이거는 뭐 지금도 똑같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 사연이 전개가 되는데 이것도 사실 문장 너무 많이 쓰셨어요. 이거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다음 장으로 이제 넘겼더니 나는 직업이 잡지사 이제 편집자다. 어, 그래서 술을 이제 많이 가까이 하는 그런 직업이다 했는데 그거 하는데 또 막 두세 쪽을 굳이 안 쓰셔도 되는데 이제 막 쓰고 아무튼 <laughs> 그래가지고 투덜투덜 대면서 아무튼 이제 그 집에 오는데 집에 왔는데 한데 그때 불쑥 내 앞에 박준이 나타난 것이다. 이게 하숙집 앞에서 마치 밤 열두 시고 막 이런데 막 술 되게 취해갖고 이런데 형씨 미안하지만 절 좀 도와주시오. 갑자기 이렇게 말을 하니까 나도 되게 어리둥절해지고 제발 형씨 그렇게 노려보지만 말고 날 좀 도와달란 말이오. 나는 지금 쫓기고 있는 몸이오. 이렇게 한밤중에 도대체 뭘 쫓긴단 말이에요. 강도한테 쫓기는 게 아니라면. 그래서 이제 이런 정신적인 어떤 병증을 드러내고 나는 이 박준이라는 사람을 이제 하숙방에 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둘이 같이 이렇게 밤을 보내게 되는데 나는 미친 사람이요. 뭐라고요? 형씨가 미친 사람이라고요? 이렇게 자기가 머리가 돌았다고 이렇게 직접 이제 얘기를 하고요. 근데 둘이 자는데 어, 말씀드렸듯이 하숙방이라는 것 자체도 되게 내밀한 공간이고 자취방 포함. 여러분은 하숙을 모르는 세대일 거고요. 저는 이제 하숙 자취를 같이 거치다가 자취로 가는 이제 그런 세대인데 이제 저는 하숙을 하지 않았지만 주변에 하숙인들이 많았죠. 네, 근데 이제 하숙은 그 밥을 주니까 하숙집 아줌마가. 그리고 이제 자취 하숙의 이제 공통은 되게 요즘 그 여러분 아시는 원룸이 어, 그때 구십 년대는 없었거든요. 한 이천 년대부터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이게 고시원 뭐 하수 저기 뭐야 원룸 이제 이런 게. 근데 이제 자취든 하숙이든 대부분이 다 화장실, 욕실, 부엌 이런 걸 공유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편한데 그래도 이제 그 불편함 속에서 또 우리가 나름의 이제 우정과 뭐와 뭐를 쌓으면서 뭐 무슨 과 선배, 무슨 과 후배 이러면서 또 다 지냈던 것 같은데 그보다도 더 이제 이전 시대니까 더 느낌이 다르고요. 굉장히 비난한 막 그런 느낌도 들고 어 되게 살기 아무튼 힘들었겠다 싶어요. 그 이제 이 사람이랑 같이 방에서 자는데 잘 때는 불을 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불을 내가 분명히 끈 것 같은데 뭐시기 좀 번쩍번쩍한 것 같고 눈 떠보면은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또 껐다 끄고 또 자잖아요. 그러면 또 켜져 있고 이런 거예요. 이 사람이 자꾸 켜는 거예요. 당장 쫓아내야 되는데 또 쫓아내지도 않아요. 그 괴이한 차림새며 까닭없이 자꾸 불안스러워하던 표정 뭐 이렇게 되는데 도망갔거든요, 새벽에 이 사람이. 근데 제가 중간에 계속 놓치고 조금 너무 지루해가지고 이렇게 띄엄띄엄 읽어가지고 하룻밤은 아니었던 것 같고 한 이, 삼 일은 잤나? 아무튼 그래갖고 새벽에 아무튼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아, 이놈을 이제 찾아, 이 사람을 찾아야겠다 이제 생각을 하는데 어디 가서 찾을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자기 미친 사람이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집 근처에 내가 하숙하고 있는 집 근처에 정신병원이 하나 있어요. 아, 근데 이 이청준 선생님 산중턱엔 언젠가부터 이름 없는 정신병원이 하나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런데 어, 이름 없는 정신병원, 저는 이 표현도 되게 마음에 걸리고요. 세상에 정신병원에 정신병원뿐만 아니라 모든 병원에 이름 없는 병원이 어디 있을까요? 아무튼 이제 그렇습니다. 거기를 이제 찾아갔더니 간호원, 이게 그 당시 표기를 보여주는 거죠. 요즘은 간호사 이렇게 하는데 조산사 이렇게 간호조무사 해서 사자를 쓰는데 이제 그땐 간호원을 썼으니까 아무튼 정신병원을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박준이 아니라 박준일이라는 이제 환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에 대해서 알게 되는데 그를 담당했던 의사가 나와요. 이 사람이 이제 그 김 박사로 나오는데 그래서 그 정작 박준은 없어지고 김 박사와 나 이 편집자 둘이가 이제 그 누구야 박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정신분열증 인고 싶어 하는 이제 환자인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진짜 정신병이 있는 그런 그 시조프레니아, 진짜 그 정신분열증, 요즘 표현으로 조현병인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서 어, 그 환자는 다르다. 정말로 미친 증세에서가 아니라 미쳐 보이고 싶은 증세였지요. 말하자면 그런 노이로제의 일종이에요. 뭐 이렇게 그런데 저렇게 나갈 줄까지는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스스로 미쳤다고 말하는 사람은 정말 미친 것이 아닙니다. 그 환자는 다만 자기가 미쳤다고 믿고 그렇게 생각하고 싶은 것 뿐이지요. 그리고 그게 바로 그 환자의 노이로제 증세라고 할 수 있는 것이었고요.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데 그래서 그 작가의 데뷔작은 정말 중요한데 이청준의 데뷔작 그 퇴원에서 보면은 말하자면 그게 가짜 위장병, 가짜 위궤양, 관념으로서의 위궤양 이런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진짜 선생님 조금 더 진, 진일보 하셔가지고 시조프레니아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정신분열한 건 아니고 정신분열증 환자가 되고 싶어 하는 이제 그런 사람을 이제 가지고 와서 의사가 팁을 줬죠. 그랬더니 이제 이 편집자인 나는 거기서 생각을 발전시킵니다. 왜 이 박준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또 미치광이 어, 연기를 하고 싶어 했던 것일까? 그리고 이제 자기 회사 그 편집부로 저기 출판사로 돌아와서 이제 그 사람 소설 원고를 뒤지는데 젊은 작가인데 두세 편인가 뭐 썼다가 최근 일 년간인가는 뭐 작품 활동을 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의 원고가 이제 있는데 담당하는 사람이 안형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laughs> 편집자가 나와서 아, 이것도 이제 이청준 소설에 많이 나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인물을 투입을 시키는데 보통 이런 직업들이에요. 기자 되게 많이 나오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출판사 편집자고 그 다음에 이청준도 의사 되게 좋아해요. 아까 여기도 김 박사 이렇게 의사 나오는데 요즘은 무슨 박사 이렇게 붙이면 교수가 되지 못한 박사학위 받고 교수가 되지 못한 뭐 시간 강사 이런 의미가 다 강한데 확실히 여기는 칠십 년대 소설이라 박사 하니까 엄청 힙서 보여, 보여요. 아무튼 이제 그래서 나하고 이제 안형이 박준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걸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안형은 좀 시니컬해요. 아니, 박준이 머리가 이상해졌다고요? 그 친구 작품 주인공들이 늘 그런 식으로 병신스러운 엄살쟁이들 뿐이더니 이번에는 자신이 직접 주인공의 엄살을 흉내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여기서 보이잖아요. 괴상한 아, 병신스러운 엄살쟁이 등등등. 그래서 그러다가 주인공이 그렇게 하다가 이번에는 그 주인공을 창조한 작가가 그거를 흉내내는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병신과 머저리하고 병치시키는 게 충분히 가능할 법하다는 이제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 박준이 쓴 소설을 어떻게 여기서 풀어나가야 되느냐인데 일 번 소개되는 게 괴상한 버릇이고요. 뭐시기 너무 지루해가지고 제가, 제가 이제 대거 이제 건너뛰고, 그 다음에 갑자기 편집자와 작가의 관계란 무엇이란 말인가 이러면서 이제 박준이 청탁을 하면 어쩌시고 저쩌시고 이제 이런 얘기를 쭉 또 풀어갑니다. 소설 얘기는 제가 지금 정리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건너뛰었기 때문에 <laughs> 너무 지루하고. 그러다가 박준이 그, 그놈은 이제 어떻게 돼 먹은 인물이란 말인가 이래가지고 다시 어, 어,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뭐야. 했던 얘기 또 하고, 김 박사의 말로는 그가 정말 머리가 돌아버린 것은 아니라고 했다 뭐 등등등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제 박준을 만나고요. 어, 그리고는 시무룩하게 기가 죽어있는 그를 방에서 끌어내다시피 하여 병원을 향해 집을 나섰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 김 박사가 다시 이 박준을 맡게 되든가 이래요. 근데 이제 이 김 박사 정신과 의사는 그 박준에 대해서 이제 치료를 박준을 의사니까 당연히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 자기 나름대로 이제 진단을 해야지 이게 이제 치료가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이 김 박사가 내린 뭐야 일종의 진단한 그 병명이 뭐냐면 노이로제라는 말이 되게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진술공포증입니다. 세상에 <laughs> 이런 또 병이. 아, 네. 진술공포증이라는 박준의 증상과 자기 진술을 통해서만 그 증세의 원인을 찾아 해소시켜야 한다는 김 박사의 치료 방법은 어, 그러니까 서로 기이한 배반을 하고 있는 셈이었다. 잔인한 아이러니였다. 다시 말씀을 이제 드리면 이제 얘가 정신병 환자이잖아요. 정신질환자, 요즘 표현으로 이제 정신질환자인데 말을 해야지 의사가 치료를 해줄 거 아니에요. 근데 의사 앞에 와가지고 이 박준이 말을 잘 하지 않습니다. 말을 해야지 치료를 하는데 제 진술 공포증, 진술 거부증이 있어요. 근데 말을 하도록 유도를 해야 되니까 이게 이제 서로 서로 이 어, 아, 서로 서로 이율배반적이고 대단히 이제 잔인한 아이러니라는 거죠. 그 마치 굉장히 중증 자폐아들 말을 못 하는데 이게 말을 유도를 시켜야 되잖아요. 별별 짓을 해도 한마디도 못 하는데 얘들을 이제 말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구강 마사지를 시키고 막 발성부터 시키고 하는 이제 이런 건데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박, 박, 박사, 이 김 박사 의사 선생님도 완전 사이비 같고 환자도 사이비 환자고 그래가지고 무진장 이제 길게 모시기 치료를 한 해 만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또 하나의 소개가 소설이 소개가 됩니다. 이게 이제 벌거벗은 사장님이라는 이제 그 소설이고요. 아, 소설이 세 개가 소개가 됐나 보네요. 나중에는 그 쥐 마을이 나오는 또 이게 소설이 있거든요. 아, 두 편이 아니라 이제 세 편인가 봐요. 그리고 또 나와 김 박사가 만나가지고 이 박준에 대해서 이제 쭉 얘기를 하는 게 있는데 여기 하나 이제 키워드가 전기불이에요. 손전등 갖고 비를, 불을 붙이든지, 불을 붙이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여기서 편집자 나의 하숙방에 저 전기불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이제 불을 비치든지 해가지고 이제 그 전기불인데 어, 박준에게 이게 무슨 트라우마가 있었을까? 그 무진장 깁니다, 여러분. 조금 건너뛰고요. 뭐 아무래도 건너뛰어주는 건너뛰는 게 진짜 예의인 것 같아서 건너뛰고 이제 그 박준의 그 소설을 이렇게 쭉 덮으러 가는데 여기 아 쥐가 나오는데 이게 똑같은 소설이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그 박준의 여동생도 이제 소개가 잠시 되고요. 그래서 이제 오빠에 대해서 이런 어떤 정보를 제공을 하고 이 쥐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이제 전쟁 때 또 얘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쟁이 나고 무장 공비들이 오고 잡아가가지고 신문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전지를 이렇게 비추는 거죠. 그래서 휴대용 그 옛날에 우리 시골에서는 후레쉬라고 불렀는데 이제 산길 같은 거 갈 때 밤에 후레쉬를 이렇게 비추고 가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굉장히 당연히 무섭죠. 그래서 그 공포증이 이제 남아가지고 있고 그거를 이제 계속 굉장히 굉장히 이제 길게 얘기를 합니다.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어, 이 양반이 또 실종이 됐던가 그래요. 좀 빨리 넘기, 빨리 끄, 끄, 찍어야 되는데. 네. 어, 실패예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환자가 어젯밤 또 심한 발작을 일으켰거든요. 아침에 깨어보니 병실이 비어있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나와 나의 방법이 환자에게 지고 만 셈이에요. 하고 이제 나, 저, 나의 처방이 환자에게 이런 낭패를 보기는 처음입니다라고 이제 의사가 말을 하거든요. 하고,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중증의 경우에는 약물을 쓰지 않으면은 정신질환도 사실은 효과가 없는데, 그리고 그 뻐꾸기 둥지 거기서처럼 이제 로보토미 수술 이런 거 제가 딴 강의에서 얘기했나? 여기 이제 전두엽에 요 안와 어디 붙은 부분을 잘라내는 그런 외과 수술인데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될 텐데 아무튼 되게 치료 방법도 그렇고요. 이제 마지막에 얘가 실종돼 버리거든요, 박준이. 근데 이제 화자는 계속 형씨 나를 좀 도와주시오. 나는 쫓기는 사람이요. 이렇게 갑자기 나타나갖고 이렇게 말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라고 이제 쓰면서 소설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는 자, 문학과 지성에 천구백칠십일 년 여름호에 발표됐다 이러는데 뭐 저도 태어나기 전이고 이때 이제 문지가 굉장히 잘 나, 저기 힘이 있던 시절이고 이제 이청준은 문지 작가였으니까요. 이 정도 길이의 작품도 써줬겠, 실어줬겠구나 하는 이제 생각이 드는데 뭐 한번 읽을 만한 소설이긴 했습니다.